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버터를 보내고 짧지만 제 체감상 꽤 긴 시간이 흐른 것 같습니다. 고민을 하다가 사실 아기가 6월에 태어날 예정이었어서 아기가 태어나고 나면 영상을 올리기가 힘들어질 테니까 5월 중에는 베리가 잘 지내고 있다고 영상을 한번 올리려고 했었는데 예상치 못하게 아기가 5주나 일찍 세상에 나와버려서 그러지 못했어요.
또 떨어뜨리지 마라. 안 돼.
일찍 나왔지만 정상 체중으로 건강하게 태어나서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리고 베리도 잘 지내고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버터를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가슴이 아려오긴 하지만 시간이 약이라고 이제는 예전처럼 베리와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끝에 나서 계속
버터가 있을 때 아기 옷을 만들면서 시간을 보냈었는데 중간에 버터가 그렇게 되고 나서 한동안 아무것도 못했어요. 베리에 대해서도 내가 끝까지 건강하게 책임질 수 있을까? 의문이 계속 떠올라서 슬프고 미안하고 복잡한 마음이었어요. 베리가 이틀 정도는 잘 놀다가 한 번씩 버터를 찾듯이 새장 앞을 기웃거리는데 참 그걸 보고 있는데 그때 마음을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베리.
정말 나쁘지만 나보다 더 좋은 분을 찾아서 베리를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 잠깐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항상 제 옆에 달려와서 꼭 붙어있는 걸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누가? 누가 엄마, 응? 일하는데 방해.
며칠간 조용히 제 어깨에 올라와 목에 꼭 붙어서 낮잠 자는 베리의 작고 따뜻한 온기가 얼마나 위로가 됐는지 몰라요.
응? 애기 옷 만든다고 했지?
베리를 보고 있으면 더 슬프기만 할 줄 알았는데 베리가 없었으면 슬픔과 상처가 더 오래 갔을 것 같아요. 조언대로 베리의 새 친구를 만들어주는 것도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바보.
정확한 속마음은 알 수 없지만 베리는 너무 잘 지내고 있어서 제 마음 편해지자고 또 다른 새를 데려오고 싶진 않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새 식구는 들이지 않을 예정입니다.
바보. 김베리 바보.
갑자기 예상치 못하게 일찍 출산을 하게 되어서 정말 베리에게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저는 2주 동안 떨어져 있었어요. 그동안 남편 껌딱지가 되어서 나를 잊어버렸나 했는데 집에 아기와 돌아온 저를 보더니 안녕을 연신 외치며 반가워하는 모습에 저는 또 감동을 받아버렸습니다. 뭘 아는지 모르겠지만 아기도 보여줬는데 관심도 많고요.
안녕.
베리는 순둥이라 해코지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아기는 너무 작고 약해서 너무 가까이 하지는 않고 적당히 거리를 두며 지내고 있습니다. 아기가 궁금해서 옆에 오긴 해도 제 껌딱지 노릇이 우선이라 뒷전인 게 다행이에요. 두 껌딱지를 챙겨야 하는 제 어깨가 무겁네요. 집에 돌아온 이후로 정신없이 바쁜 하루가 얼렁뚱땅 지나갑니다. 아기가 순하다고 거저 키우는 거라는 말을 듣는데도 힘이 들고 어서 커서 밤에 푹 자고 싶다는 생각도 가끔 하지만 이 순간은 지나면 돌아오지 않으니까 천천히 자랐으면 싶은 반대되는 두 마음이 공존하는 요상한 나날이에요.
베리.
조금 커서 베리랑도 놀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베리도 같은 생각일까요? 또 기회가 되면 소식 전해드리러 올게요. 그간 걱정해주시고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